네, 안녕하세요. 숭이츄입니다. 지금 시각 여덟 시 십육 분이고요. 콜 하나 잡았습니다. 군포시 산본동으로 가고요. 운 좋게 바다콜로 추천 단가로 떠있길래 잡았습니다. 자, 지금 시간에 콜을 잡았기 때문에 오늘의 목표는 네 콜이고요. 일매출 십만 원 하고 들어왔으면 좋겠네요. 고객 출지는 여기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. 월요일에 첫 콜 시작합니다. 가보실까요?
예, 여기, 여기.
산본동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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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자,
아, 비싸 보인다.
여기 위에 올려도 상관없으세요?
아니에요, 하셔도 예.
네.
그래서, 그래서 내가 오케이 한 거야.
고객님 출발하겠습니다.
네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지금 첫 번째 콜 끝냈고요. 지금 시각 여덟 시 오십이 분입니다. 하... 일단 저는 여기서 푸단을 하나 사용할 거고요. 아, 운행하다가 갑자기 또 좀 안 좋은 기사를 봐가지고 좀 마음이 좋지 않네요, 지금. 일단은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래도 하는 데까지는 좀 하다가 오늘 좀 다른 때보다 일찍 들어갔으면 좋겠네요. 일단은 산본역 쪽이나 금정역 쪽에서 두 번째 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네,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. 제가 지금 콜 잡고 이동하고 있는데 킥보드를 타고 있는데 혹시 트렁크에 실을 수 있을까요? 여덟 시 오십육 분이고요. 영천동 가는 거 타다콜로 보여가지고 지금 콜 하나 잡았고요. 여기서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네요. 일단 연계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영천동 가면은 딱 피크 시간 시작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고객님 출발하겠습니다.
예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네, 지금 시각 아홉 시 사십오 분이고요. 두 번째 콜 끝냈습니다. 여기는 화성시 영천동 쪽이고요. 아직 푸단 시간 육 분 정도 남아있네요. 근데 확실히 콜 잡고 이동하면은 그때서야 좀 좋은 콜들이 <laughs> 배정되는 것 같아요. 이거 운행하기 전에 동탄 오만 천 원짜리도 떴었거든요. 근데 이미 고객을 만난 상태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고, 일단 저는 북광장이나 동탄역 쪽으로 빠져가지고 콜을 잡을 예정이고요.
네, 지금 시각 열 시 일 분이고요. 저는 북광장 쪽으로 왔습니다. 가격 좋은 게 없네. 와, 없네. 야, 이게 추천가라고? 와. 네, 저 지금 콜 하나 잡았고요. 부갈동 가는 건데. 안녕하세요. 아, 네. 그럼 출발하겠습니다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야, 하나도 없네. 오늘 콜이 없구나. 지금 시각이 열 시 삼십칠 분이고요. 지금 세 번째 콜 끝냈는데 여기 오 킬로미터 설정했을 때 콜이 하나밖에 없네요. 오늘 콜이 없나봐요. 여기가 그래도 콜이 아예 없는 곳이 아니거든요. 기흥구청하고 기흥역 사이라서. 음... 십 킬로미터 설정했고 영통으로 빠져야 될 것 같고, 하, 오늘 쉽지 않네요. 뭐 이쯤 하고 집에 들어가는 것도 저는 괜찮긴 하는데 이왕 나왔으니까 한 콜 정도만 더 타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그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. 지금 시간대가 조금 애매해져가지고. 네, 지금 시각 열 시 오십사 분이고요. 영통역으로 왔는데 콜이 없습니다. 동탄 가는 거는 탈 수 있었는데 그냥 오늘 뭔가 긴 라이딩은 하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일부러 안 잡았는데 잡을 게 없네요. 안 잡다 보니까. 여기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만 존버했다가 집에 가는 방향이 있으면 한번 노려볼 텐데 없을 것 같아요. 호매실동 쪽 가는 거 하나 잡았으면 좋겠는데 힘들 것 같네요. 시각 열한 시 칠 분이고요. 여기는 망포역입니다. 지금 콜을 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반경 이십 킬로미터 설정해가지고 지금 콜을 보고 있는데 보이는 콜은 세 콜 정도고요. 어, 그리고 영통에서 금곡동 호매실동 가는 게 만 이천 원에 빠지고 막 그래가지고 더 이상 저도 좀 운행하기가 싫어졌어요. 아무래도 여기서 복귀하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고요. 오늘 저에게는 피크 시간이 없었네요. 네, 숭이츄입니다. 지금 시각 열한 시 삼십삼 분이고요. 저 집 근처로 왔습니다. 오늘은 총 세 콜 탔고요. 카카오 두 콜, 타다 한 콜 탔네요. 금액은 수수료 빼고 제가 실질적으로 벌어들인 금액은 칠만 칠천 원 정도 될 것 같고요. 운행시간은 세 시간 정도 운행했던 것 같습니다. 한 콜 정도는 더 운행할 수 있었는데 사실 좀 운행할 기분이 너무 아니었어요. 오늘 첫 콜 끝내놓고 기사를 봤는데 음, 유상철 감독님이 오늘 돌아가셨다고 기사를 봐가지고 저에겐 좀 충격이 좀 컸던 것 같아요. 기사를 딱 보니까 사실 첫 콜 운행하고 집에 들어가고 싶었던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. 그래도 나왔으니까 어떻게든 영상도 촬영해야 되겠고, 그래도 세네 콜은 타려고 이제 두 번째 콜도 잡았던 건데, 어, 두 번째 콜 운행하는데 갑자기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. 나이가 든다는 게 요즘 좀 느껴지는 게, 음, 예전에 어렸을 때 제가 좋아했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돌아가시는 거 보면 이제는 나도 어느 정도는 나이가 들었다는 걸 느끼는 것 같고요. 어떻게 보면 저랑은 사실 뭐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일 수도 있는데 저에게 좀 좋은 추억을 준 사람들이 갑자기 이렇게 떠나가면은 꽤나 충격을 받는 사람 중 한 명이니까 오늘 영상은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너무 개인적인 감정에 앞서가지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아서 죄송스럽기도 하고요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내일은 좀 마음 좀 추스려서 또 열심히 달리는 숭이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정말 죄송하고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저는 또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